강태호의 맛있는 인터뷰. 와, 이거 고깃집. 이거 뭐야, 이거? 어? 이거 뭡니까, 이거 지금 이거? 반갑습니다. 우리 남성연대 성재기 대표님. 네. 여기 어디죠?
안녕하세요.
네?
예, 남성대 사무처 밑에 이 층에 새마을식당이에요.
아, 지금. 네. 새마을 식당. 와, 지금 맛있게 드시는데. 그나저나, 아, 지금 막 뭐 흘리고 막 드셔.
새마을스럽게.
<laughs> 여성가족부 장관, 조윤선 장관이 임명됐습니다. 우리 조윤선 장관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지금까지는, 지금까지의 그 여성가족부 조윤선 장관의 어떤, 어, 발표나 언론 발표나 이런 거는 사실 긍정적입니다. 군가산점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군가산점 부활을 찬성한다 이런 뉘앙스는 아니지만은 어, 그래도 군가산점 부활을 어, 아주 뭐 적극적으로 반대하지 않는다는 그런 입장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마음에 듭니다.
아,
현재까지는. 근데 앞으로가 문제겠죠.
그렇죠. 앞으로 치열한 싸움을 할지 아니면은 또 화해와 협력, 국민 대통합을 이룰지 앞으로 어떻게 진행하실 거예요?
그렇죠. 저희는 지금 가장 기본적인 스탠스는 뭐냐면 여성부가 여성 정책을 진행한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반대하거든요.
아하.
여성 정책이 아니라 모성 정책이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박원순 시장하고도 저희가 면담을 해보고 해봤지만 뭐 미혼 여성한테 서울시가 이천 세대 임대주택 이천 세대 공급한다든가 뭐 여대생들한테 기숙사를 공급한다든가 이런 거는 여성 정책이에요. 근데 왜 이런 여성 정책을 할까요? 여성이 장애인 아니잖아요. 지금 대한민국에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더 훌륭하고 뛰어난 여자들이 더 넘쳐납니다.
아하.
근데 왜 뭐 박근혜 정부도 지금 처음에 공약이 여성 인재를 뭐 만들겠다. 여성 인재 지금 넘쳐나거든요.
아하.
문제는 뭐냐면 여자들이 결혼해서 사랑해서 결혼하고 임신하고 출산하고 육아할, 육아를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. 임신, 출산, 육아는 남자와 여자가 공이 공통되잖아요. 그죠? 남편하고 아내하고 공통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자가 임신하고 출산하고 육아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모든 국가 정책이 집중된다면 그건 적극 지지하고 찬성하겠단 말이에요. 다만 지금 현재 여성 전용 좌석이니 여성 전용 도서관이니 뭐 여성 정책, 미혼 여성들에게 여성 임대주택이니 여대생 기숙사니 이런 쓰잘데기 없는 여성 정책을 그만두란 얘기죠.
아하.